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참참참 들려오는 구원의 군중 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성도들의 것 진리를 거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다시 한번 하시겠습니다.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 참참참 참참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복음의 불길 오른다. 다같이 찬양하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같이 다시 치시면서요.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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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을 아멘.
성령의 성령의 성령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아멘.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이제 하시겠습니다. 참참참 들려오는 구원의 건축 소리에 복음을 선포하려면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성도들의 것 진리를 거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아멘. 성령의 성령의 성령이라. 성령의 성령의 성령이라.
부르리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을 성령 부리라. 성령의 성령을 성령 부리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할렐루야. 할 수 있다 하면 할 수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 나는 부족해도요, 나는 부족해도 나는 약해도 주님 도와주시리. 의심 말고 두려워 말라. 기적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믿음 가지고요. 믿음 가지고 꿈을 가지고 주님 바라보아라. 성령님이 도와주신다. 좋은 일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기도하면서요. 기도하면서 찬양할 때에 주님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일어난다. 아멘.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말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 좋은 일이 있으리라. 나니 우리 서로요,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 주님 있습니다. 좋은 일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있으리라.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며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좋은 일이 있으리라. 우리 이 절 삼 절 다시 한번 찬양해보세요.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만을 위해서요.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우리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해 보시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있네 위로를 받을 것. 온유한 자는요, 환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그의 주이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에 누릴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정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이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야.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내 주여
주. 다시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천국이 너희가 되니 조용하게요.
주기 바라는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애통하는 자는 복있네. 위로를 받을 것.
온유한 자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이를 주고 마른 자는 저희 배에 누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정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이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내게도 주세요 주님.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모두 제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주여 삼창하시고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 시간에 이 자리에 함께 모였게 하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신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시고 영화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백성들을 이렇게 불러 모아주시고 마음을 같이하여 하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소서.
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받아 주옵시고 오늘 주의 백성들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옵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를 앙망한 자에게 독수리던 샘을 공급하시고 오늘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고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주님 만나 주옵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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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여, 심령이 가난한 자가 모여 싸우니 오늘 이 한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천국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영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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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 이 한시간에도 하나님 우리 혈장이 열려지게 하시고 기도문이 열려지게 도와주시옵시고 부르짖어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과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원수 마귀를 다 멸하여 주옵시고 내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한시간에 하늘의 하나님을 찾는 주의 백성들에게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일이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너희가 땅에서 합심하여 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어준다고 말씀하여 사오니 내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아버지, 나라 민족의 살 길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동서남북 막혔다 할지라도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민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나라와 민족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하나님 아버지여, 북녘 땅에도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 하나님이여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건설되게 하시고 성령이 역사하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인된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말씀이 선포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는 힘으로 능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성령이 역사하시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내 하나님 아버지여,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 하나님 아버지여, 위정자들에게 복을 내려와 주옵소서. 대통령을 위시하여 위정자들에게 복을 내려와 주셔서 저들이 개인의 사리사욕을 취하지 않게 하시고 백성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지도자에게 지혜와 권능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겸손하고 낮아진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백성들에게 칭송받는 자 되게 하시고 백성들에게 아버지여 주님 인정받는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군사적으로 대치대 가운데 있는 가운데 싸우니 주님께서 이 나라 안보를 책임져 주옵소서. 다시는 전쟁이 없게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축복하는 나라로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에 주님께서 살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제이의 부흥을 가져오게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아버지여, 둔포순복음교회 주님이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지금까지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임마누엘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축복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여, 더 큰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제이의 부흥과 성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가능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교회 비전을 위하여 기도하고 목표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환경문을 열어주셔서 이 놀라운 비전들이 꿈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아버지여, 귀한 자들의 하나님의 부흥을 허락하시고 성장을 허락하시고 엔진복지타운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갓피플스쿨을 통하여서 다음 세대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고 차세대 일꾼이 세워지게 하시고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다음 세대를 주도해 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하나님 아버지여, 현실에 안주하지 않게 하시고 일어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단히 노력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열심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주님께서 올해는 꿈꾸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꿈꾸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꿈을 잡아먹는 흑암의 권세를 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아버지 부푼 꿈을 가슴에 품고 아버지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의 꿈을 꾸게 도와주시고 전도의 꿈을 꾸게 도와주시고 가족구원의 꿈을 꾸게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중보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내 하나님 아버지여, 주고 베풀고 나눠줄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는 자가 복되다 했사오니 내 하나님 아버지여, 언제나 베푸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나눠줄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 하나님 아버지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제때에 기름 부어주셔서 아버지 주어진 사명 감당케 되게 도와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아버지, 모든 귀한들 위해 주님 복을 내리워 주옵소서. 우리 남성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남성교회가 힘있게 성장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임원들에게 지혜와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관을 부흥시키게 도와주시고 발전시키게 도와주시옵시고 흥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 하나님 아버지, 여성교회원도 많아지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 안살림을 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여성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연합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임원들에게 은혜와 능력을 다하여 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부족함 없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주님께서 교회 학교에 복을 내리워 주옵시고 우리 교회 학교 하나님의 어린 영혼들이 많이 교회를 찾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말씀으로 어린 영혼을 양육하기에 부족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어려서부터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양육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내 하나님 아버지 어린 영혼이 아버지 주님 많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환경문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우리 교사들에게 사명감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어린 영혼을 위하여 헌신하고 봉사하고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아버지여, 청각선교에도 복을 내려와 주셔서 우리 청년부 학생부가 많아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아버지 하나님을 증거하며 아버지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게 부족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 마음속에 예수님의 사랑이 뜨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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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잡게 도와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아버지여, 하늘문 성가대 받아 찬양한 주님 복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다윗과 같이 일평생 여호와를 노래하며 찬미하게 부족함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마음의 기쁨이 샘솟듯 솟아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아버지 모든 죄의 사슬이 아버지하며 모든 아버지의 삶에 하나님 크고 작은 문제들이 해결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기적이 일어나게 도와주옵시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독수리 같은 샘을 공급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마음껏 노래하고 찬미하게 부족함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찬미할 때에 아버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병이 치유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문제가 해결되게 도와주시고 우울증이 떠나게 도와주시고 염려 근심 걱정이 사라지게 도와주옵소서. 야훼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도 주님을 경배하는 주의 백성들 일일이 안수하여 주시고 기억하여 주옵소서. 어떤 문제를 주님 앞에 갖고 나왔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들을 때에, 찬양할 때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부푼 꿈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자가 있습니까? 오 성령님이 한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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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마음이 밝고 맑고 환하게 도와주시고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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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의 기름 부음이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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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스르 하스르 와스르 스르 하스르 성령이여 이 한 시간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역사하여 주옵시고 오늘 심령 가운데 뜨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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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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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만난 자 되게 도와주옵소서. 성령의 감화 감동을 입은 자 되게 도와주옵시고 오스르 하스르 와스르 스르 하스르 성령이여 오늘 이 한 시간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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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 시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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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주님 앞에 머리 숙인 자마다 주님 오늘 이 한 시간 응답을 받게 하시고 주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도와주시고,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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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의 살아계심을 믿게 도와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과 날마다 동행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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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성령님 이 한 시간 운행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이 한 시간 운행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 시간 답답한 문제가 해결되게 도와주시고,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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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여러 가지 갈등의 요소가 해결되게 도와주시고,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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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을 향한 마음이 뜨거워지게 도와주시고, 오 쓰르 하스르 와스르 쓰르 하스르. 성령님 이 한 시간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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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어떠한 문제를 갖고 나올지라도 우리 주님 그 문제가 해결되게 도와주옵소서. 너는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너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셨고, 아버지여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크고 비밀을 내가 보리라 하였사오니, 하나님 꿈이 없는 자에게 꿈을 주시고 비전이 없는 자에게 비전을 주시고 소망이 없는 자에게 소망을 주셔서 하늘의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의 사모하게 하시고, 하늘의 하나님의 응답을 구할 수 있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한시간에 아버지의 기도문이 활짝 열려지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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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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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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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만난 자 되게 하옵소서. 음성 듣는 자 되게 하옵소서. 문제 해결받는 자 되게 하옵소서. 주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터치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세상을 살아갈 지혜를 주시고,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난과 역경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 능력을 주시고 감당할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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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어떤 염려 근심 걱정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 오늘 이 한 시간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좋은 일로 바꿔지게 하시고 한적하여 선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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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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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합니다. 오늘 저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은혜 베푸심을 믿습니다. 영광 올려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